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바리새인 서기관들과 논쟁하시고 또 자기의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헌금한 과부에 대한 가르침을 다 마치신 후에 이제 성전에서 나가십니다. 그때 제자들은 이 성전 건물의 화려함에 감탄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에 대해 놀라운 대답을 하십니다. 일, 이 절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모두 파괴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나귀를 타고 들어오셔서 이제 감람산 위에 앉아서 가르치십니다. 즉 왕으로 다스리신 그분이 이제 선지자로서 가르치기도 하십니다. 그때 제자들이 삼 절에서 조용히 곧 자기들만 있을 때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언제 이런 놀라운 일이 있겠습니까? 언제 이런 끔찍한 일이 있겠습니까? 그 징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지에 대해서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때에 대한 징조를 아는 것과 그때를 살아가는 자세, 그 방법에 대해서 가르치십니다. 우리는 언제 주님께서 다시 오실지에 대한 잘못된 가르침을 퍼뜨렸던 이단에 대해서 어느 정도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만큼 그 세상 종말과 마지막에 대해 배우며 이 마지막 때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더욱더 주의를 기울여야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마지막 때에 오 절 육 절에 나오듯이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가르치십니다. 여기서 본다, 주의하라, 조심하라. 어, 똑같은 원어에선 똑같은 말인데 여러 번 반복됩니다. 이 말세에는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며 깨어서 기다려야 한다는 것을 계속 강조하십니다. 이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내가 그라 라고 말하며 유혹할 것입니다. 내가 그라 라는 말은 여호와와 같은 말입니다. 사람들이 자신을 여호와로, 재림하실 그리스도로 주장할 것입니다. 이단들이 하는 일이죠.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봤을 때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해 전쟁이 일어납니다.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이 세상 모든 것들이 혼란스러워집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지 재난의 시작이라고 하십니다. 제자들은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것에 주의할 뿐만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께서 며칠 후면 넘겨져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주의하며 이때를 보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 역시 세상 재판장들에게, 세상 통치자들에게 넘겨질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넘겨지는 것은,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넘겨지시는 것은 단순히 약해서가 아니라 만국, 곧 이방 나라들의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넘겨질 때 예수님께서는 무슨 말을 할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때에는 십일 절에 나오듯이 성령님께서 말씀을 주실 것이라는 약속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가족들로부터도 핍박을 받게 되지만 나중까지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고 십삼 절에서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도행전을 보시면 사도들은 고난 가운데 성령으로 충만하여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우리도 그 복음을 듣고 믿어서 은혜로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은혜와 더불어 그분을 위해 고난받는 은혜가 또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압니다. 계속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복음대로 살기 위해 고난을 받는 것은 너무나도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하지만 그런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십니다. 즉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갑시다. 인내하며 계속 성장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도우시길 함께 간구하며 그 안에서 함께 자라갑시다. 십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이라고 하십니다. 다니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여기서 가증한 것이란 가증스러운 우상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우상 숭배는 성전 예배가 더럽혀지고 심지어 성전이 파괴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제자들과 성도들에게 큰 환난이 있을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거짓 그리스도와 선지자들은 실제로 기적을 일으키면서 또 사람들의 이목을 끌만한 놀라운 일들을 하면서 교회를 유혹할 것입니다. 사단이 실제로 기적을 일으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는 미혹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러한 환난의 때가 너무 길지 않도록 감하여 주시겠다라고 이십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선택하신 성도들을 위해 이런 힘든 때를 감하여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삼십 년이 지난 후, 즉 기원 후 칠십 년에 로마는 예루살렘과 성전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큰 학살을 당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고통과 또 이단으로부터의 유혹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교회는 살아남았습니다. 그 후에도 교회 안에 멸망에 가증한 우상적인 것들이 계속해서 끼어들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재심, 재림하실 때까지 거짓 선지자와 거짓 그리스도는 아주 놀라운 일들을 행할 것입니다. 그들을 따르는 이들이 많을 수도 있고 그들이 큰 영향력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의 수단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 위해 가장 좋은 수단으로서 말씀과 성례와 기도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보통의 은혜의 수단입니다. 이것으로 충분하기에 우리가 놀라운 기적을 행하지 못하더라도, 또 우리의 숫자가 그리 많지 않더라도, 어쩌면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더라도 우리는 이것으로 만족합니다. 그 크신 하나님께서 그 초라한 십자가에서 죽으셨듯이 우리 역시 큰 영향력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분명한 말씀, 성례, 기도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우리가 누립니다. 이처럼 멸망에 가증한 것이 보이고 이십오 절에 나오듯이 환난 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리지 않으며 하늘의 권능이 흔들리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그 후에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에 나오, 나오듯이 그리스도께서 영광과 권능으로 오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때 오심은 택한 자들을 사방에서 모으시기 위한 재림입니다. 삼십 절에 나오듯, 나오듯이 그리스도께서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이루리라 라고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오순절 성령 강림에서 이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오순절에 성령님께서 오신 것은 요엘서의 예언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설교했습니다. 말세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기 전에 성령님께서 먼저 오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이 순간 그리스도께서는 영적으로 우리에게 계속해서 오고 계십니다. 여름이 가까이 오면 무화과 나무가 잎사귀를 냅니다. 그리고 환난과 이단의 세력이 커질수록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재림하실 때가 가까이 오고 있음을 믿습니다. 성령님을 통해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며 그때를 손꼽아 기다립니다. 하지만 삼십이, 삼십이 절에 나오듯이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신 그리스도는 물론 전지전능하신 분이시지만 일부러 그날을 알지 않으심으로써 우리가 재림의 시간을 계산하고 있지 않도록 친히 모범을 보이셨습니다. 재림의 날은 언제인가 보다 어떻게 기다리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며 깨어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을 다합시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나오듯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 성전의 화려함 혹은 거짓 선지자들, 적 그리스도처럼 가짜 그리스도처럼 사람들의 이목을 끄는 것에 우리의 관심을 두지 맙시다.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은혜의 수단들, 말씀과 성례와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충분히 주시는 은혜를 만끽하십시오.
그리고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합시다. 우리의 이목을 끄는 것들, 영향력 있게 만들어줄 것 같은 것들, 그것들이 아니라 친히 성전이 되신 그리스도, 우리를 위해 자기를 내어주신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그리스도를 닮아 마지막 때를 분별하며 또 맡은 일들을 충성을 다하며 어떻게 주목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끊임없이 하나님께만 감추어진, 하나님께만 알려진 그 마지막 때를 궁금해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영향력을 행사하고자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친히 모범을 보이사 마지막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언제인지 보다 우리가 그날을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 알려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어떻게 기다려야 되는지 알려주실 뿐만 아니라 그때를 기다릴 수 있는 충분한 은혜의 방편들을 허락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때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또 영향력을 행사하는 바로 그 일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며 또 저희가 맡은 일을 충실히 행하며 또 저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의 복음이 널리 전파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 가는 것에 더욱더 큰 관심을 두며 거기에 힘을 쓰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과 마음의 아픔으로 고통을 겪는 이들 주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